현금입출금. 이거 조심하지 않으면 세무조사와 경찰조사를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누구나 살다 보면 현금을 입출금해야 할 때가 반드시 있지요. 하지만 이제는 은행법의 변경으로 인해 현금 입출금을 과도하게 할 경우 세무조사와 경찰조사를 받게 될 수 있습니다. 보이스피싱의 피해를 예방하는 목적과 탈세 예방의 목적 두 가지 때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고액 현금 거래보고 제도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이는 동일 금융기관에서 하루 동안 현금 천만 원 이상이 입금되거나 인출되는 경우 금융정보분석원에 자동으로 보고가 되는 제도랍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 전까지는 이천만 원이 기준이었지만 그 후로는 그 기준이 천만 원으로 변경이 된 상태예요. 예를 들어서 만약 입금을 구백만 원을 하고 출금을 이백만 원을 한다면 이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A은행에서 육백만 원, B은행에서 사백만 원을 인출한 경우라면 이 또한 고액 현금으로 자동 보고가 되지 않아요. 수표의 경우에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만약 은행 창구를 통해 육백만 원을 입금하고 에이티엠기를 이용해서 오백만 원을 입금했다면 이는 통보 대상이 됩니다. 그러면 하루에 팔백만 원씩 며칠에 걸쳐 인출을 한다면 괜찮은 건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럴 경우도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천만 원보다 적더라도 꾸준한 현금 거래가 있었다면 영업점의 직원이 스스로의 판단하에 보고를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기존의 은행에서 오백만 원 이상의 현금을 인출할 때 문진표를 작성하게 되어 있었는데요. 이제는 오백만 원 이상 인출 시 좀 더 세분화된 문진표를 작성해야 하고 천만 원 이상 인출 시 지점별 담당 책임자와의 개별 면담을 거쳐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는 담당자의 판단으로 무언가 의심이 될 경우 바로 경찰에 수사 의뢰를 할 수도 있어요. 만약 담당 책임자와의 개별 면담에서 비협조적으로 행동하실 경우 자칫 경찰 수사까지 받으실 수도 있고 그분들도 절차에 따라서 일하시는 거니까 그냥 이해를 하시는 것이 낫습니다. 그러니 일정 금액 이상의 현금을 인출하셔야 하는 경우 목적과 사유를 미리 분명하게 정리해 두시는 게 좋겠지요. 그리고 천만 원 이상의 인출을 한두 번 했다고 해서 무조건 국세청까지 보고가 들어가지는 않으니 너무 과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된 거래 내역은 관세청 및 국세청에서 무조건 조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할 경우 진행이 되는데요. 국세청에서 내역을 조회할 경우 당사자 본인에게도 무조건 연락이 가기 때문에 연락이 따로 간 적이 없다면 아직까지는 국세청에서 조사를 한 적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세무조사가 진행될 때 가족 간 거래 이체 내역이라던가 무언가 의심이 되면 조사를 받는 대상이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한테까지 확대될 수 있습니다. 번거로우니까 그냥 에이티엠기에서 인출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에이티엠기를 통한 인출은 일일 한도가 삼백만 원까지만 가능합니다. 카드나 통장이 없는 경우 입금은 일 회 오십만 원으로 제한되고요. 그리고 요즘 에이티엠기를 사용하실 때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최근 은행사마다 에이아이를 통한 보이스피싱 예방 기능이 도입되었는데요. 에이티엠기를 이용할 때 선글라스나 모자를 착용하고 있거나 통화를 하고 있는 상태라면 이를 이상 행동으로 판단하여 고객에게 주의 문구를 안내하고 추가 본인 인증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만약 보이스피싱이 의심되면 모니터링 담당자가 이를 검토하여 즉시 에이티엠 거래 제한 등의 조치를 취할 수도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현금입출금 관련해서 알고 계시면 좋은 내용들을 정리해 보았는데요. 보이스피싱을 예방하려는 목적이라고는 하지만 현금 입출금이 지나치게 까다로워졌다는 비판도 많은 추세입니다. 불가피하게 현금 입출금을 하셔야 하는 경우 입출금을 해야 하는 사유와 목적을 분명하게 해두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